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오늘도 돌아온 한 장으로 보는 오늘의 운세 시간입니다. 자, 여러분들과 함께 보는 오늘의 운세 삼월 십일 이제 또 수요일인데요. 일주일이 또 빠르게 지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또 여러분들에게 벌써 또 수요일에 영상을 찍어 드린다라는 게 시간이 참 빠르구나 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. 날은 점점 봄을 맞이하고 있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또 봄맞이 다 잘 준비하시고, 저 같은 경우는 전기장판을 좀 넣은 지가 꽤나 됐습니다. 그래서 또 너무 뜨겁게 지내거나 따뜻하게 지내는 것보다는 차근차근히 또 이제 면역력도 키워나가는 <laughs> 또 그런 느낌으로 전기장판 좀 일찍이 치웠는데 치우길 잘했다라는 생각을 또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봄에 되면 전 또 좋아하는 게 집에 또 창문 열어놓는 걸 좋아해요. 뭐 꽃가루가 들어오거나 뭐 이럴 수는 있겠지만 뭐 그거야 당연히 뭐 청소하면 되는 거고, 살랑살랑 또 불어오는 그런 바람 맞는 게 전 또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런 또 봄맞이 잘 준비해보는 또 그런 하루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삼월 십일입니다. 수요일이고요. 카드를 섞어보도록 해볼게요. 자, 그러면 여기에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총 다섯 가지의 카드와 선택지가 있습니다. 여기서 한 장을 선택하시기 전에 여러분들의 오늘 하루가 어떨까, 어떤 하루가 될까 생각하시고 끌리는 카드 번호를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선택을 하셨으리라고 보고요. 저와 같이 일 번부터 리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 번 분들. 자, 일 번 분들은 오늘 금전의 관리를 좀 조심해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는 카드입니다. 금전적으로 좀 낭비가 될 수도 있는 날이고요. 누군가에게 많이 사용하게 되는 날이 될 수가 있습니다.
그래서 계획에 없던 금전을 사용할 수 있다라고도 보여지고 있고, 또 주변 사람들에게 굳이 뭐 사지 않아도 되는 자리에서 지갑을 열게 되는 또 그런 하루가 될 수 있다라고도 보여지는 카드입니다. 그래서 금전의 관리를 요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, 그리고 금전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오늘은 또 주변 사람들을 위해주는 날입니다. 그래서 돈적으로 도와주는 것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누군가를 위해서 행동을 많이 하게 되는 좀 봉사적인 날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. 돈을 빌려달라는 사람들이 또 따라올 수도 있겠죠. 그리고 금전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또 거절하는 것 자체를 또 못하는 날이기 때문에 타인을 위해주는 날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. 그렇기 때문에라도 나 자신의 것을 좀 어느 정도 지켜가면서 주변을 베푸는 게 가장 중요하겠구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주변을 아예 돌보지 마라라고 말하는 카드가 아니라 주변에게 너무나 헌신적이기 때문에 내 것이 없을 수도 있으니 내 것을 좀 돌봐가면서 주변을 둘러보는 게 여러분들에게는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. 자, 그리고 이 번 분들. 자, 이번 분들은 황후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. 여러분들에게는 일적인 부분이 잘 풀리는 날이다. 그리고 금전적인 부분도 잘 풀리고 뭐 연애적인 부분도 잘 풀리는 전체적으로 운이 좋은 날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 자신이 좀 평화로운 위치에 앉아 있기 때문에 금전적으로도 풀리고 사람적으로도 풀리는 그런 날이기 때문에 뭔가 호강받는다라고 말을 하는 카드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열심히 해서 그만큼의 성과를 얻기도 하겠지만 그것과 별개로 내가 무엇인가 하지 않더라도 주변에서 나를 좀 챙겨주게 되는, 챙기는 사람들이 따라오는 그런 하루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생일이신 분들도 계실 수가 있겠고, 뭐 오늘 좀 특별한 날이 있는 분들일 가능성도 있겠죠. 그래서 어떤 자리에 있더라도 여러분들 좀 모임에도 모여보는 게 좋은 날이고요. 뭐 사람들과 다수에 모였을 때도 여러분들이 또 주인공이 될 수가 있는 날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또 좋은 말을 함으로 인해서 주변 사람들이 또 여러분들에게 귀를 기울여 주기도 하고, 여러분들이 그냥 가볍게 던진 말인데 사람들이 잘 기억해 주기도 하고 수긍해 주기도 하는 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떠한 말을 하더라도 오늘 주변에서 좀 힘을 발휘할 수가 있는 날이고, 그것으로 인해서 또 나에게는 좋은 덕이나 행운이 또 따라오는 날이구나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먹을 복이 많은 날이기도 하기 때문에 어떤 또 약속들이 생겼을 때는 또 나가보시는 게 앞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모임이 아니더라도 뭐 둘이서 만나더라도 뭐 셋이서 만나더라도 그런 자리는 또 참석해 보시는 게 또 여러분들에게는 좋겠구나 라고 보여지고 있네요. 자, 그리고 삼 번 분들. 자, 삼 번 분들은 최근 들어서 자주 나오는 카드인 것 같습니다. 지팡이 십 번이라는 카드이고요. 오늘도 역시나 일이 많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일이 많아서 여유롭지 않은 하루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. 짊어져야 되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누군가가 도와주기보다는 여러분들이 혼자서 감당해야 되는 일들이 많다라고 보여집니다.
오늘은 외출해서 뭐 일을 몰아서 하기도 하고 뭐 회사에서도 나에게 주어지는 일들이 평소보다 많을 수가 있는 날이고 몸적으로 피곤한 날인데도 쉬어갈 틈이 없기 때문에 좀 체력적으로 많이 부치는 그런 하루가 되겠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일과 싸우는 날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가만히 있는 것 자체가 또 몸이 근질근질거릴 수가 있는 날이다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좀 최선을 다하는 날이다라고 좋은 뜻으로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지만 그런 것들이 또 나 자신에게는 좀 무리가 될 수가 있는 날이다. 그래서 좀 컨디션 조절도 필요하고 좀 여유로운 일 진행이 오늘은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. 자, 그리고 사 번 분들. 자, 사 번 분들은 펜타클 사 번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. 금전적으로 운이 좋은 날이고요. 뭐 집이 팔리거나 여러분들의 부동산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좀 이득을 취할 수가 있는 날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부동산적인 부분이라면 뭐 이사가 될 수도 있겠고, 뭐 매매가 될 수도 있겠고, 뭐 전세, 월세 이런 것들까지 좀 다 포함이 될 수가 있겠죠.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좀 관련된 하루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금전적인 부분에 대한 카드이기 때문에 금전적으로 좀 내가 얻어내는 것들이 있고 지켜내고자 하는 그런 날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앞에 보시면 이런 카드가 있습니다. 이런 카드는 이제 일 번 분들이 뽑은 카드인데 돈을 많이 쓰는 카드입니다. 나눠주는 카드이고요. 이 카드는 여러분들이 돈을 잡고서 놓지 않는 카드입니다. 그래서 이 사람의 미래가 이렇게 된다라고 말을 해요. 그래서 이 카드는 돈적인 부분에 대해서 너무 아껴 쓰고 짠돌이기 때문에 좀 주변에 베풀 줄 알아라고 말하는 카드입니다. 그리고 이 카드는 주변에 너무 많이 쓰기 때문에 내 것을 조금 지키면서 베풀어라라고 말하는 카드예요. 그래서 이 카드가 나왔다라는 것 자체가 오늘은 여러분들 것을 잘 지켜나가는 날입니다. 그런데 그만큼 주변을 둘러보지 못하고 내가 좀 선행을 베풀거나 좀 주변을 도와줄 수 있거나 내가 이미지 관리에 좀 신경 써야 되는 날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많이 이렇게 도와주진 않더라도 여러분들이 무리해서 도와주라는 건 아닙니다. 무리를 하지 않더라도 여러분들이 그냥 뭐 이 정도는 내가 선심 쓰듯이 도와주고 뭐 생색을 내더라도 도와줄 수는 있잖아요. 그런 일이 또 따라올 수 있다라고 나오는 거라서 여러분들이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는 조금 주변을 둘러보거나 베풀어 보는 것이 오늘은 좋은 날이고요. 내 것을 잘 지키고 굴려갈 수 있는 날이기 때문에 크게 여러분들이 손해보는 하루는 아닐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나가는 것만큼 들어오게 되는 날이다라고 볼 수 있어서 내가 평소에 하지 않았던 행동들을 함으로 인해서 또 이득이 될 수 있다. 그래서 오늘은 금전적으로 운이 좋기 때문에라도 조금은 선의를 베풀어 보는 게 나에게는 더 금전적인 부분이나 이득적인 부분에서 도움이 되겠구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오 번 분들. 자, 오 번 분들은 심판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. 이득이 되는 날이고 그런 이득이 또 소문으로서 들려오는 날이다라고 보여지는 카드입니다. 주변에 일단 오늘 소문이 떠도는 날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소식이 들려오기도 하고요. 뭐 누군가를 통해서 얘기를 또 기회를 얻게 되기도 하는 날이다라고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.
뭐 약속이 생기기도 하는 날이다라고도 보여지고 있고, 여러분들 주변에 다수의 사람들이 모이는 날이기 때문에 오늘은 여러분들이 귀를 열어놓고 있으면 또 좋은 기회를 얻게 되지 않을까라고도 보여집니다. 그리고 재판이나 이런 심판에 대해서, 심판 카드잖아요. 그래서 재판에 대해서도 뭔가 결판이 나는 소식들이 들려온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, 뭐 이동수에 대해서도 이제 좋은 의미가 되는 카드입니다. 뭐 괜찮은 집이 생기거나 괜찮은 또 이사할 만한 곳 매물들이 또 나타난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오늘 또 발품을 띄는 것만큼 좋은 곳을 찾게 되지 않을까라고 보여지고 있고, 뭐 매매나 취업적인 부분에서는 확실하게도 또 좋은 소식이나 결과들이 들려올 수 있구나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재회적으로도 연애적으로 좋다라고도 말씀을 드립니다. 그래서 과거의 인연과 오늘 또 이어지는 날이고요. 뭐 최근에 만났던 사람들을 오늘 다시 만나게 되기도 하고, 뭐 몇 년 전에 알았던, 그리고 몇 달 전에 봤던 그런 사람들에게 뭐 연락이 오기도 하는 날이다 라고도 간단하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여러분들과 수요일 오늘 하루 카드를 다 보게 되었습니다. 오늘 하루는 나 자신에게는 크게 손해가 되는 날이다라고 보여지진 않습니다. 주변에 베푼다라는 것 자체가 또 이미지적으로 좋기 때문에 이런 거는 뭐 금전적인 손해가 될 수는 있겠지만 나 자신의 이미지적으로는 또 쌓아나가는 날이잖아요. 그래서 어느 정도는 나 자신에게는 뭔가 노력하게 되는 날이고 뭔가 얻게 되는 날이 되는 것 같습니다. 포상적인 느낌이 드는 카드들이 많이 떠있기 때문에 오늘은 여러분들이 얻어드리는 것들로 인해서 좀 호화로운 하루를 보내보시면 좋을 것 같고, 뭐 맛있는 것도 조금 먹어보고 나 자신에게 좀 보상적인 느낌을 선물을 또 하나 해주는 게 여러분들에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. 너무 아껴 쓰거나 여유 없는 하루를 보내기보다는 어느 정도 여유 안에서 나를 위해주는 하루를 보낸다라면 어떤 카드를 뽑으셨더라도 오늘 하루가 여러분들에게는 만족스러운 또 그런 하루로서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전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안녕.